이 내용이 궁금했다. 제삼십 회 말라기와 십일조의 관계. 말라기 하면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말씀이 말라기 삼 장 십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라는 말씀입니다. 솔직히 말라기의 배경이 어떻게 되는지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말라기에 어떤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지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말라기의 주제가 무엇인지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어떤 과정을 거쳐서 조금 전 말라기 삼 장 십 절 말씀이 등장하게 되었는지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그저 떠오르는 말씀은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라기는 헌금에 관한 내용을 기록한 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까지도 있습니다. 이렇게 된 데는 목사들의 책임이 정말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교회는 나가지만 성도들이 성경을 정말로 읽지 않는다는 것은 익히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러면 목사들은 성도들을 설득해서 어떻게든 성경을 읽도록 해야 하고 목사 자신도 성경에 대한 바른 이해와 성경에 대한 바른 설명을 위해 더 많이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기 입맛에 맞는 성경 구절을 본문으로 택해서 교회의 유익과 이익, 자신의 유익과 이익을 위해 설교할 뿐입니다. 그러니 성도들이 말라기에서 기억하는 내용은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라는 내용뿐이고 말라기는 헌금에 관한 책이 확실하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라기가 정말로 헌금에 관한 책이겠습니까? 정답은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말라기는 구약의 맨 마지막 책입니다. 말라기가 기록된 것이 대체로 기원전 사 세기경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라기가 끝나고 신약의 첫 번째 책 마태복음이 나올 때까지 성경에는 사백 년 동안의 공백이 있는 것입니다. 즉 구약이 끝나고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출생하시기까지 무려 사백 년 동안의 공백이 있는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여쭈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백 년 기간 동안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의 신앙이 더 견고해졌다고 생각하십니까? 더 형편없어졌다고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형편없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의 신앙이 형편없어졌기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이지, 이스라엘의 신앙이 더 견고해졌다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말라기 이후 이스라엘의 신앙은 훨씬 더 형편이 없어졌습니다. 물론 겉으로 보면 훨씬 더 견고해졌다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견고함은 유대교라는 종교에 의해 형성된 견고함일 뿐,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이스라엘의 신앙은 정말로 형편이 없어졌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았다는 뜻이고, 그래서 예수님을 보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이렇게 될 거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을까요? 모르고 계셨을까요? 당연히 알고 계셨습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속속까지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구약의 말라기와 신약의 마태복음 사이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의 신앙이 형편없어질 것이라는 사실을 모르셨을 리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말라기는 어떤 내용이겠습니까? 제가 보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일 번 지금까지 하나님을 잘 믿었듯이 앞으로도 하나님 잘 믿어야 한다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내용일 것이다. 이 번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거부하여 나라까지 빼앗기는 일을 겪었으면서도 도대체 정신을 차리고 있지 않으니 앞으로 어쩌자는 것이냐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대해 안타까움을 토해내는 내용일 것이다. 몇 번이 정답이겠습니까? 정답은 당연히 이 번입니다. 과연 그런지 말라기 전체의 내용을 잠깐 살펴드리겠습니다. 모두 네 장으로 이루어져 있는 말라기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거부한 사례 여섯 가지로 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얼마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는지 하나님께서 말라기를 통해 여섯 가지의 사례를 밝혀주십니다. 그 첫 번째가 말라기 일 장 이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이스라엘을 사랑하셨고 이스라엘을 위해 헌신하셨지만 정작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는 했느냐고 오히려 하나님께 따지고 들었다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가 말라기 일 장 육 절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라는 내용입니다. 구약 내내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공경하지도 않았습니다. 구약 내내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았습니다. 조금이라도 하나님을 공경했고 조금이라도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면 나라를 빼앗기는 일 따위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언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한 적이 있었느냐고 오히려 따지고 들었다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가 말라기 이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너희가 이런 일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이까 하는도다라는 내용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거부함으로써 고난을 자초한 이스라엘은 고난이 임해야 비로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봉헌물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와 도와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당연히 하나님은 도와주셨지만 형편이 조금 나아지자 이스라엘은 이내 하나님을 저버렸고 다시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외면하느냐고 따지고 들었다는 말입니다. 네 번째가 말라기 이 장 십칠 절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드렸나이까 하는도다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말로나 행동으로 이스라엘을 괴롭힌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정반대로 말로써 또 행동으로써 하나님을 괴롭혔던 쪽은 이스라엘이었습니다. 그랬으면서도 이스라엘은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괴롭혔냐고 시치미를 뚝 떼었다는 내용입니다. 다섯 번째가 말라기 삼 장 칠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여러 규례를 주셨습니다. 그 규례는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이스라엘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온전한 삶, 형통한 삶, 행복한 삶을 위해 하나님께서 여러 규례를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규례를 지키지도 않았습니다. 무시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우리가 어떻게 해야 그 규례를 지키는 것인지 잘 몰랐다고 핑계하는 말이었다는 내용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가 말라기 삼 장 십삼 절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라는 내용입니다. 구약 내내 이스라엘은 하나님 섬겨봐야 별 이득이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믿어봐야 헛될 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 놓고도 우리가 하나님께 대적한 적이 없다고 시치미를 떼었다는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어떻게 대했는지 그 상황을 이스라엘에게 알려주시는 내용 여섯 가지와 이에 대해 이스라엘이 변명하고 부인하고 시치미를 떼는 내용 여섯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께 여쭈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내용이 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거짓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내용은 참입니다. 혹시라도 이 내용은 하나님의 주장일 뿐 이스라엘의 주장도 들어봐야 하는 것 아니냐고 하실 분이 계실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의 유익과 이익을 구하시는 분이 아니라 오직 사람의 유익, 사람의 이익만을 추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거짓을 말씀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모두 참입니다. 이 말씀이 모두 참이기에 이스라엘은 나라까지 빼앗겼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을 어떻게 하셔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변명으로 핑계로 시치미로 일관하는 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은 어떤 모습을 보이셔야 할까요? 이스라엘을 포기하셔야 할까요? 아니면 어떻게 해서든지 이스라엘을 돌려세워 주셔야 할까요? 당연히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돌려세워 주시기로 하십니다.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라고 따지고 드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야곱의 자손, 즉 이스라엘을 보존하고 유지하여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니까? 라고 시치미 떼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지는 곳까지 이방 민족 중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봉헌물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고 받지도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어찌 됨이니까? 라고 따지고 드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드렸나이까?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나이까? 라고 따지고 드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하나님 앞에서 길을 준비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라고 따지고 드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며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라고 시침이 떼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의인과 악인을 분별할 수 있도록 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할 수 있도록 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거부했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은혜를 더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구원자를 보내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라기의 전체 내용입니다. 그리고 말라기의 주제는 구원의 약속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말라기에서 말라기 삼 장 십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라는 구절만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내리는 결론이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갚아주신다는 결론입니다. 하나님을 너무너무 치사한 하나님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흥부와 놀부전의 제비 수준으로 깎아내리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온전한 삶, 형통한 삶, 행복한 삶을 위해 여러 규례를 주셨지만 그 규례를 지키지 않았다고 말씀하시면서 예로 든 것에 불과합니다. 십일조가 중요해서가 아니라 십일조를 반드시 드려야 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지 않았다는 증거로서 이보다 더 좋은 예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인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신앙을 바로잡기 위해 예로 든 사례 하나가 오늘날 말라기 전체의 주제를 가름하고 있습니다. 말라기의 핵심 구절이 되어 있습니다. 이 얼마나 우스운 일입니까? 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말라기가 선포했던 내용을 오늘날 누군가를 통해 다시 한번 그대로 선포하셔도 아무 말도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공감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평등하고 공정하며 정의롭고 행복한 세상을 이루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